자, 들어 어깨 감어가 되겠습니다. ABC, 밑손 뽑기, 양손 꼬기, 들어 어깨 감어는 진짜 형제야, 형제. 안세진이 3번 발로 합니다. 3번 발로. 자, 들어. 이렇게 들었죠. 그래가지고 감아주세요. 자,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발을 벌리시면 안 돼. 딱 이렇게 모아서. 그래서 터널발. 안세진이 터널발. 이렇게. 이거를 해야 나중에 물레방아 배우면은 이렇게 물레방아로 이렇게 조여줄 수가 이렇게 물레방아로 또 연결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감아. 들어에서 물레방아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요번에 어깨. 어깨는 이렇게 이렇게. 다시 요걸로 어깨. 자, 마무리는 여기서 터널로. 그래서 들어서 이렇게 또 보내요. 다시 여자를 3번 발로 싹 들어와. 요번에는 감어. 또 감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여기서 기왕이면 가슴에 손도 한번 해볼까요? 가슴에 손. 이렇게 해서 가슴에 손. 요번에는 여기서 이제 머리 물레방아. 이렇게 머리 물레. 아까는 허리 물레방아인데 요번에는 머리 물레방아. 그래서 이제 등 뒤로 7번 발로 건너가는 거 되게 중요해요. 여자한테 완충작용을 주거든. 그래서 이때 이제 다시 또 허리 물레방아를 이렇게 엮어서 허리 물레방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엮으시면 돼요. 들어 어깨 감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이소룡까지 하는 김에 이소룡까지 3번 발이 되겠습니다. 이소룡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쌍적으로 휘두르시, 이런 식으로 쌍적으로 휘두르시. 그래서 마무리는 이제 등 뒤로 건너가서 안세진 7번 발로 가는데 여기서 손 바꿔서 카트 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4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밑손 뽑기, 양손 꼬기, 들어 어깨 감어 이소룡은 지루박에서 꼭 외우셔야 돼. 그래서 와가지고 최소한 요 정도는 알아야 돼. 최소한. 그래서 들어 오른손은 든다 해서 들어가 되겠습니다. 들어 이렇게. 그래서 요번에는 왼손으로 들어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2번 발로 가 터널 발로 들어가서 여기서 손을 바꿔잡고 이렇게 카트 쳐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죠. 요번에는 어깨. 어깨는 이렇게 정면에서 보시면 어깨를 아까부터 마무리 이 상태죠. 이 상태. 여기서 그대로 들어주는 거야. 요렇게. 그래가지고 물레방아가 또 떨어지고, 물레방아를 이렇게 여자 목을 살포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깨에서 물레방아. 자, 이번에는 감어. 감아주고 다시 감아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기왕이면은 7번 발로 건너갈까요? 7번 발로. 그래서 여기서 물레방아 7번 발로 건너가서, 그러니까 이제 돌기 좋아하는 여자는 물레방아 써야 되는데, 돌기 싫어하는 여사님이나 잔발 뛰는 여자, 이사림 여자, 66발 여자, 통합발 여자는 물레방아 쓰면 안 돼. 못 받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시 여기서 마지막 이소령. 만약에 이제 공간이 좀 뒤에 여유가 있을 때는 이소령도 이렇게 쳐서 반대 이렇게 쳐주면 좋아요. 이소령. 그래서 7번 발 다시 가서 여기서 손바닥 잡죠. 돌아 나가는 거 카트 쳐가지고 카트 쳐서 카트 쳐서 카트 쳐서. 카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요 동작까지가 들어어깨 감어 그렇게 예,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이거 보신 분을 위한 서비스로 밑손 뽑기, 양손 뽑기 들어가면 어떻게 써먹는지 한 번씩만 보내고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자, 밑손 뽑기부터 들어갈게요. 세 개를 엮어볼게요. 밑손 뽑기 단순하게 엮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감아주고 7번 발로 건너가서 풀어서 보내주고. 자, 이번에는 양손 꼬기 그냥 단순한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자, 발 설명은 안 할게요. 다 했으니까 발 설명은 안 하고 양손 꼬기 가장 기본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기술 없고 그냥 6발만 가는 거예요. 6발만. 자, 요쯤에서 4번 한번 줘야 돼. 4번. 여자 서로 힘들어요. 남자도 힘들고 남자도 나이 먹어 가슴에 숨차니까 여기서 이제 들어. 이렇게 들어. 다시 감아. 그래서 7번 발로 건너가서 6번 발, 물레방아 발로 가시라고 그랬죠? 이렇게 물레방아 발. 이것도 이제 허리에서 물레방아 하면은 좀 지루하니까 머리를 주고 허리를 주고 머리를 한번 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보기. 그래서 아까 했죠? 틀어서 팔짱 끼워서 여자랑 나랑 90도 섰을 때 텐션감 줘서 툭 쳐가지고 돌아서 카트죠. 이렇게 여기까지. 그래서 깊게 배우면은 실전에서 이렇게 배우서 저처럼 연결하시면 돼요. 밑손 뽑기, 양손 뽑기 들어가면 이렇게 물레방아까지 실전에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